오늘은 그래서 이제 미니 굴삭기 자가용으로 수요가 많이들 찾으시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오늘 영상을 이제 촬영하게 된 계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농장에서 장비를 크게 많이 사용해 보시진 않았는데, 이런 장비를 어떻게 구매하는지나 방법을 모르시는 고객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제 예시로 이제 얀마 이런 중고 장비를 문의 주신다면은 이건 실제로 지금 인터넷에도 광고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업사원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으로 광고를 진행하고 있고, 마당으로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계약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보고 구매를 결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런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떤 방법을 선호하시는지 그거는 판단해서 하시면 되시고요. 제일 근데 이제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전화 문의 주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인터넷에 저희 광고에 보시면 하단 쪽에 이제 저희 다 각자 영업사원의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영업사원 연락처로 장비 유무를 먼저 확인하시고, 장비가 있다고 하시면은 개인적으로 이제 영업사원과 약속을 잡아가지고 장비를 보러 오시던가, 아니면은 다른 장비들 문의를 한번 더 주셔도 되고. 장비는 숫자가 자동차에 비해 적기 때문에 수요는 그만큼 또 크고 상시로 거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광고를 보시더라도 장비 유무를 판매자로부터 한번 또 꼭 확인해 주세요. 문의는 언제든 환영입니다. 1.7톤 미니 굴삭기는 농기계가 아닙니다. 1.7톤 미니 굴삭기는 건설기계로 분류가 되고요. 작은 장비여서 간혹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법적으로도 1톤이 넘어가는 장비는 건설 장비로 포함이 됩니다. 그 점을 꼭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비 시운전은 필수입니다. 언제든 괜찮으니 장비는 꼭 타보고 결정해주세요. 무리한 절충은 구매하는데 어려움만 있습니다. 저희 장비는 현품으로 제공되는 부분보다 수리 또는 정비를 해서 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비용적인 부분에 있어 무리한 절충은 구매하는데 어려움만 있을 뿐입니다.
계약 시 계약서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작성하도록 해요. 작성 이전에 계약 조건을 반드시 인지하고 계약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장비를 찾으시는 고객님들과 저희 영업사원들과 신뢰를 위한 하나의 중요한 절차입니다. 미니 굴삭기는 비전코리아가 답입니다. 많이 판매하고 매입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죠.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